LG 불펜의 무실점 투혼, 기아 삼 연전 스윕 이끌다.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 이천이십오 시즌 LG 트윈스가 광주 원정에서 기아 타이거즈를 꺾으며 육 연승을 달성했다. 불펜의 강력한 호투와 타자들의 집중력이 맞물려 팀은 시즌 초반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염경엽 감독은 경기 후 지키는 야구를 강조하며 선수들을 치켜세웠다. 이번 승리는 단순한 경기의 승리가 아닌 시즌 전체를 관통할 수 있는 엘지의 팀 컬러를 보여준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이십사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기아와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 엘지는 이 대 일로 힘겹게 승리했다. 투수전 양상이 짙게 깔린 경기였지만 엘지는 육 회 초 결정적인 순간 두 점을 뽑으며 전세를 뒤집었고 이후 철벽 불펜이 리드를 끝까지 지켜냈다. 이로써 엘지는 시리즈 스윕과 동시에 육 연승을 기록했다. 선발로 나선 앤더스 톨허스트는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제 몫을 다했다. 이전 두 번의 등판에서 다소 기복을 보였지만 이날은 위기관리 능력을 발휘했다. 여러 차례 주자를 내보내며 흔들릴 법도 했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땅볼 유도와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염 감독은 선발로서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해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선발로 나선 앤더스 톨허스트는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제 몫을 다했다. 이전 두 번의 등판에서 다소 기복을 보였지만 이날은 위기관리 능력을 발휘했다. 여러 차례 주자를 내보내며 흔들릴 법도 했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땅볼 유도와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이는 단순히 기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팀 동료들에게 신뢰를 주는 피칭이었다. 시즌 초반 불안정했던 투구 내용을 서서히 개선해 나가면서 앞으로 LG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줬다. 염 감독의 말처럼 자기 역할을 다한 투수는 단순히 공을 던지는 사람이 아닌 팀을 지탱하는 기둥이 된다. 경기의 승부처는 불펜이었다. 육 회 이후 등판한 장현식, 김진성, 김영우, 그리고 마무리 유영찬까지 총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장현식, 육 회 위기에서 일 이닝 무실점, 팀 분위기를 끌어올림. 김진성, 영 점 이 이닝을 책임지며 상대 타선을 봉쇄. 김영우, 특히 팔 회 위기에서의 호투는 압권이었다. 염 감독은 김영우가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평가. 유영찬, 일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아웃카운트 네 개를 책임졌다. 흔들림 없는 마무리 능력으로 팀의 승리를 지켜냈다. 염 감독은 우리 필승조가 제 역할을 완벽히 수행해줬다며 박수를 보냈다. 경기의 승부처는 불펜이었다.
육 회 이후 등판한 장현식, 김진성, 김영우, 그리고 마무리 유영찬까지 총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특히 이들의 활약은 단순히 점수를 내주지 않은 것에 그치지 않고 상대 타선을 압도하는 힘을 보여줬다. 장현식은 빠른 공과 날카로운 슬라이더로 상대 타자들을 제압했고, 김진성은 짧은 이닝이었지만 결정적인 삼진으로 분위기를 바꿨다. 김영우는 팔 회 최대 위기에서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게 이닝을 막아내며 자신감을 끌어올렸다. 마지막으로 유영찬은 특유의 강심장으로 아웃카운트 네 개를 책임졌다. 이 네 명의 불펜이 보여준 투혼은 엘지가 추구하는 지키는 야구의 핵심이었다. 타격에서는 화끈한 장타는 나오지 않았지만 필요한 순간 결정적인 점수를 올렸다. 육 회 초 신민재의 동점타, 이어 문성주의 역전 적시타. 이 두 개의 안타는 경기 흐름을 단숨에 LG 쪽으로 가져왔다. 이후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아 어렵게 경기를 풀어갔지만 야수들의 탄탄한 수비와 투수들의 호투로 역전을 끝까지 지켜냈다. 염 감독은 타선이 쉽지 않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했다며 수비에서 투수들을 도와준 야수들도 칭찬하고 싶다고 밝혔다. 타격에서는 화끈한 장타는 나오지 않았지만 필요한 순간 결정적인 점수를 올렸다. 육 회 초 신민재의 동점타와 문성주의 역전 적시타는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바꿨다. 이 두 개의 안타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팀의 집중력을 증명한 결과였다. 특히 신민재는 시즌 초반부터 끈질긴 타격으로 팬들의 신뢰를 얻고 있으며 문성주는 팀의 리드오프로서 중요한 순간마다 존재감을 드러낸다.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았지만 선수들은 끊임없이 주루 플레이와 타석에서의 집중력을 발휘하며 상대 수비에 압박을 가했다. 이는 점수 이상의 가치, 즉 상대 팀을 지치게 만드는 야구를 구현한 순간이었다. 염 감독이 강조한 지키는 야구는 이번 경기의 키워드였다. 화려한 공격력보다는 팀워크와 수비, 그리고 불펜의 힘으로 승리를 지켜냈다. 이는 단순히 한 경기의 전략이 아니라 앞으로 시즌 내내 엘지가 추구할 방향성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다. 강력한 불펜과 집중력 있는 공격, 그리고 전체적인 수비 조직력이 맞물릴 때 엘지는 올 시즌 우승 후보로서의 위용을 더욱 확실히 할 수 있다. 염 감독이 강조한 지키는 야구는 이번 경기의 키워드였다. 엘지는 화려한 장타나 대량 득점이 없어도 집중력 있는 수비와 투수진의 철저한 역할 분담을 통해 승리를 만들어냈다. 지키는 야구란 단순히 수비를 강화한다는 의미를 넘어 경기의 흐름을 세밀하게 관리하고 작은 실수를 최소화하는 것이다. 이번 경기에서 엘지는 단 한순간의 방심도 없었다. 불펜은 철벽 같았고 야수들은 작은 타구 하나에도 끝까지 달려가 아웃카운트를 잡았다. 이는 시즌을 길게 끌어가며 반드시 필요한 디엔에이다. 팀 전체가 한 몸처럼 움직이며 승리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염갈량 야구였다. 이번 육 연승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팀 분위기 고조, 시즌 초반 연승은 선수단 전체의 자신감을 극대화한다. 불펜 신뢰 구축, 이번 경기를 통해 필승조의 신뢰도는 한층 높아졌다. 타선의 실질적 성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점수를 만들어내는 집중력이 돋보였다. 특히 신민재, 문성주와 같은 젊은 선수들이 중요한 순간에 활약하면서 팀 세대 교체와 장기적 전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다. 엘지는 이번 승리로 단순한 상승세를 넘어 시즌을 이끌 핵심 전력을 확인했다. 톨허스트를 중심으로 한 선발진, 불펜의 안정감, 그리고 타자들의 집중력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앞으로도 이런 지키는 야구가 유지된다면 엘지의 연승 행진은 더 길어질 수 있다. 염 감독은 선수들이 제 역할을 다하면서 얻은 값진 승리였다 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선수단 역시 원정 응원석을 가득 채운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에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보였다. 오늘 경기는 LG 트윈스가 보여준 지키는 야구의 정수를 담고 있었습니다. 불펜의 무실점 투혼, 톨허스트의 안정감, 그리고 신민재와 문성주의 집중력이 빚어낸 값진 승리. 엘지는 이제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스포츠 이야기와 깊이 있는 분석을 원하신다면 유튜브 채널 ProAction Spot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